<laughs> 계란을 한 손으로 이렇게 계란을 깨서 넣죠. 넣고 지금 이제 이거를 다 저으면은 안 되고요. 그래서 이제 조금만 이렇게 해서 싹 위에 계란 덮 라면 만들듯이 하면 됩니다. 이게 지금 양파를 넣고요. 양파를 그냥 큰 거를 통을 넣습니다. 한 통. 그리고 이 저녁이다 보니까 <laughs> 계란은 두 개를 넣습니다. 예. 이렇게 해서 위에만 살짝 해서 꼭 오므라이스인가요? 이렇게 계란덮밥 하듯이, 예, 이렇게 위에만 살짝 놓고 지금 이렇게 덮어놓으면 살짝 뜸이 들죠. 아유, 이제 먹습니다. 예, 양파. <laughs> 이렇게. 예, 어휴. 이게 벌써 계란이 이제 반숙이 돼가지고 라면 국물과 이 라면 껍질, 또 양파 껍질 이런데 다 달라붙었어요. 그래갖고 뭐랄까 좀 이렇게 제대로, 예, 계란 맛이 납니다. 이게 예전에 우리가 삼양라면에 <laughs> 계란을 넣어서 먹는 걸 삼계탕이라고 불렀었거든요. <laughs> 아, 이 맛입니다. 아, 양파가 큼지막하게 썰었죠? 양파하고, 계란덮 라면. <laughs> 양파 계란덮 라면. 제가 자취하던 시절에 하여튼 여러 가지 비법으로 제가 라면을 <laughs> 끓였는데, 그땐 사실 계란 하나만 넣어도 얼마나 참 풍요로웠는지 모릅니다. 참 먹고 살기 힘든 시절이었죠. 네. 근데 거기다 계란 넣고 양파 넣고 떡까지 넣으면은, 아, 이건 호화찬란한 진짜 천하일미죠. 아, 이거 아주 좋습니다.
그냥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, 아, 나는 그 식당에 혼자 가서 밥 안 먹겠다, 이런 괜한 그 다짐을 하고 사회생활을 시작했어요. 아마 이제 많은 사람들하고 소통하면서 공동체 사회를 잘 지내겠다, 뭐 이런 취지였었겠죠. 그러다 보니까 진짜 혼자만 먹는 게 익숙지가 않았었어요. 그래서 다만 이제 라면은 혼자 집에서 끓여 먹기도 하고, 또 자취할 때 워낙 뭐 많이 먹어서 저 추억의 이런 정서가 있습니다. 그런데 요즘 이제 코로나19가 오니까 이렇게 라면을 가끔 이렇게 끓여 먹습니다. 이게 어떠세요? 이게 약간 신김치, 응? 아, 좋아요. 좀 신김치 하나 이렇게 해서. 아주 뭐 새김치보다는 약간 신김치. 응? 이렇게. 제가 또 김치를 엄청 좋아해요. 제가 또 뭐 김치 귀신이라고 할까? <laughs> 약간 신데 아주 진짜 제맛이 납니다. 내 옆에 있던 사람 하나 죽었는 거 아세요? <laughs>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른다 뭐 그래가지고. 아이고, 아유, 벌써 이제 라면 한 반 개 조금 더 먹었는데 벌써 배가 불러요. 양파, 또 계란, 김치, 이 궁합이 배를 부르게 하죠. 포만감을 아주 느끼게 하는데, 이 김치를 이렇게 살짝 같이 얹어서 먹으면 좀 뜨거운 라면에 좀 뭐랄까 좀 약간 이렇게 좀 식혀주는 효과도 있죠. 이렇게 해서. 이 냄비 뚜껑에다 먹어야 또 이게 제맛이 있더라고, 라면은. <laughs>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좀 대접받는 자리에 가면 라면 아주 잘 예쁜 그 사기 그릇 뭐 이런 데다가 라면 이쁘게 담고, 또 여러 가지 파도 옹기종기 썰어 가지고선 그 위에다가 얹고 해서 이쁘게 하는데, 아, 그런 건 라면 답지 않다랄까? <laughs> 아주 그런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뚜껑에다가 김치랑 해서 후루룩거리면서 우걱우걱 먹는 이게 라면 맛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
그래서 제가 뭐 오늘 라면 먹방 하려고 제가 이거 그런 건 아니고요. 혼자 먹는 이 청승을 한번 느껴보려고 저도 이렇게 한번 촬영해 보고 있습니다. 제가 혼자서 한번 보려고요. 이제 <laughs> 좀 정신이 돕니다. 이제 오늘 제가 사실은 아침을 안 했어요. 안 하고 점심은 고구마 아주 가느다랗게, 요새 고구마 큰 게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고구마를 가느다란 거 좀 많은 거 한 3개 정도 이렇게 먹고 이게 다예요. 예, 커피 한 잔 먹고 이제 뭐 보리차 물 한 큰 거로 2병 정도 먹었죠. 그러니까 보리차 물을 많이 먹었죠. 오늘 그게 다고요. 보리차 물을 왜 많이 먹었냐면 영상통화를 유독 많이 하게 됐어요. 그 코로나가 이제 많이 위험하다고 해서 직접 만나기도 그렇고, 또 사실 찻집이나 뭐 어디에 가도 만날 수가 없어요. 뭐 커피 뽑아가지고 길거리에 서서 얘기하는 것보다는 서로 불편하니까 차라리 그냥 영상통화를 하자 해서 뭐 여기저기에 있는 분들을 다 영상통화로 하다 보니까 목도 많이 칼칼해지고 그래서 보리차를 많이 먹었죠. 그런데 이제 막상 이제 그러다 보니까 시간을 놓쳐서 저녁 뭐 이렇게 끓여서 먹습니다. 우리 팀장이 있는데, 우리 팀장이 모처럼 일찍 가서 부모님들하고 식사 좀 하고 싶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찍 보냈어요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제 혼자서 <laughs> 먹게 됐죠. 아유, 그 양파를 많이 드시고, 그리고 김치도 약간 좀 발효가 된 상태, 약간 시큼시큼한 상태에서 많이 드시고, 이렇게 해서 코로나19 이것 좀 이겨내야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용기를 내세요.
아유. 아, 너무 잘 먹었습니다. 물론 조금 더 이제 <laughs> 먹을 겁니다. 조금 더 먹는데 이 정도로 하고 우리 인사를 하겠습니다. 그걸 다 이제 드시고 나면 사실은 공깃밥에다가 국물을 이렇게 좀 살짝 말아서 공깃밥을 한 그릇이나 반 그릇 정도 먹으면은 그것도 나름대로 쏠쏠한 맛이 있어요. 근데 사무실이라서 공깃밥이 없는 관계로 오늘은 이제 이 정도로 해서 잘 건더기 건져 먹고 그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